토트넘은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이 일 이로 역전패하여 다섯 경기 연속 승리를 이루지 못했다. 이날 손흥민은 선발 공격수로 출전했으나 결과적으로 팀은 패배를 당하게 되었다. 초반 십일 분에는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페드로 포로의 코너킥을 헤더로 연결해 선제골을 넣어 팀을 앞서게 했다. 이는 로메로가 지난 첼시전에서의 퇴장으로 인해 받은 세 경기 출장 정지를 마치고 복귀한 것을 홈팬들에게 알렸다. 토트넘은 웨스트햄의 역습 공격을 억제하지 못했고 후반 칠 분에는 제로드 보엔에게 동점골을 허용했다. 그러나 후반전에 들어가며 상황은 달라졌다. 이어서 후반 이십구 분에는 제임스 워드 프라우스의 골로 역전을 허용하며 패배를 맛보았다. 이날 보엔은 구 호 골을 넣으며 시즌 기록에서 손흥민과 함께 EPL 득점 공동 삼 위에 올라섰다. 후반에는 다리 문제로 불편함을 호소한 손흥민이 후반 사십삼 분에 교체되었다. 이로써 토트넘은 최근 다섯 경기 중 사 번의 패배와 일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토트넘은 현재 팔 승 삼 무 사 패로 총 승점 이십칠을 기록하여 리그에서 오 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반면 웨스트햄은 칠 승 삼 무 오 패로 승점 이십사를 획득해 리그 구 위에 올라섰다.